자, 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자, 꼴초피싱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거제 감성돔 낚시를 가기 위해서 제가 항상 들리는 낚시점이죠. 자, 경상낚시 미끼 백화점에서 어, 밑밥 미끼를 준비를 해가지고 오늘은 거제도 어, 도보 감성돔을 낚으러 가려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거제로 한번 가기 위해서 일단 밑밥이랑 미끼를 조금 준비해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작년 가을부터 제가 계속 사용 중인 밑밥이죠. 어, 케이투 어, 콤보 완성 밑밥. 음, 간편하게 사용이 가능하고 어, 곡물도 많고 다 쓰고 남은 통은 뭐 소품통으로 사용해도 되고, 어, 이 밑밥을 써보신 분들은 잘 아실 테지만 어, 앞전 영상에서도 제가 설명을 좀 드렸듯이 어, 장단점이 좀 많은 제품입니다. 어, 상당히 괜찮은 밑밥이니까 한번 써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음, 자, 크릴이랑 경단을 챙기고, 음, 바로 챙겨야겠다. 자, 그럼 낚시터로 출발합니다. 고! 여러분, 저는 오늘 감성돔 흘림 낚시를 하러 가고 있습니다. 어, 계속 기상이 안 좋아서 또 뭐 갈까 말까 고민을 조금 했는데 음, 다행히 오늘 비가 그쳐서 어, 그래가지고 거제도 옥림 쪽에 바람이 좀 막아지는 곳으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경로 안내를 시작합니다.
어, 오후에는 바람이 좀 죽는다고 하니까 어, 뭐 낚시가 또 너무 가고 싶어 가지고 뭐 출발을 했습니다. 또 내일부터는 뭐 기상청에 또 들어가 보니까 어, 며칠 동안 바람이 좀, 바람이 좀 많이 분다고 하니까 그래가지고 뭐 바람이 분다고 나와 있어 가지고 어, 오늘 아니면 안 될 것 같더라고요. 근데 방금 제가 잠깐 기상청을 들어가 봤는데 어, 오후에 또 뭐 비가 온다고 하는데 음, 지금 날씨가 그렇게 좀 좋은 편은 아닙니다. 조금 많이 날씨가 흐리네요. 자, 오늘 저는 거제 옥림마을까지 어, 내비로 한 1시간 정도 어, 걸리네요. 여러분, 도착을 했습니다. 일단 도착을 했는데 어, 주차장에 차들이 조금 많습니다. 어, 이게 다들 낚시차들인지 아니 구경 오신 분들인지 잘 모르겠지만 일단 한번 출발해 보겠습니다. 그나저나 뭐 자리가 있어야 할 텐데 어, 바람이 불면 바람 피할 곳으로 또 다 모이기 때문에 그렇게 늦은 시간 아닌데 혹시나 자리가 없을까봐 또 낚시하는 분들이 워낙 부지런해 가지고 어, 벌써 많은 조사님들이 있을지 좀 모르겠네요. 음, 그리고 여기는 조금 걸어야 되는데 어, 하지만 가는 길이 상당히 조금 색다른 곳이에요. 어, 바다 위를 걸을 수 있는 곳이기도 한데 어, 이곳을 찾기 힘드신 분들은 어, 내비게이션에서 카페 체험을 검색해서 찾아오셔도 돼요. 이제 갯바위까지 가려면 바로 앞에 무지개 바다 윗길이라고 시작되는 구간이 바로 나와요. 어, 윗길은 데크로 이루어져 있고 어, 데크 구간이 끝나면 음, 산길을 통해서 뭐 장승포라든지 능포까지도 걸어갈 수 있는 그런 곳이에요. 어, 이곳의 정확한 명칭은 어, 남파랑길이라고도 부르기도 하는데 어, 계단을 조금 걸어 올라가다 보면은 또 바로 시원하게 펼쳐진 뭐 바다도 보이고 어, 바다뷰가 정말 예술이라서 어, 낚시터로 제가 가는 길에 어, 여러분들도 함께 감상하시라고 영상을 조금 담으면서 지금 가고 있는 중이에요. 오늘 하필 날씨가 조금 별로라 가지고 어, 맑은 날에 오면 바다가 정말 아름다워 보이는 그런 곳인데 오늘 조금 아쉽긴 하네요.
그리고 주말에 가족끼리 놀러 오셔서 뭐 사진도 찍고, 어, 바다 한기도 뭐 느낄 수 있는 그런 곳이라 가지고, 음, 가족끼리 한 번쯤 구경하러 올만한 그런 곳이에요. 이제 조금만 더 가면 갯바위가 나오는데 초입에는 낚시하는 분들이 지금 보이질 않네요. 그럼 오늘 저는 갯바위 초입에서 오늘 낚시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 제가 낚시할 포인트는 저 바로 앞에 저곳 갯바위입니다.
Audio Jungle. Audio Jungle.
자, 거제 거제권 도보 갯바위에 나왔습니다. 어, 옥림 해안 데크를 따라서, 어, 산책길을 따라 한 십 분 정도 걸어오시면 옥림의 도보 갯바위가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곳 갯바위는 낚시는 한 세네 명이, 어, 서서서 낚시가 가능한 정, 어, 가능할 정도로, 어, 발판도 상당히 괜찮은 그런 곳입니다. 자, 낚시 포인트는 이렇습니다. 어, 오늘 물때입니다. 오늘 물때는 일단 한물인데, 어, 만조가 오후 한 시 삼십 분, 어, 그리고 간조는 오후 일곱 시 삼십 분입니다. 어, 오늘 풍량은 아침에 봤을 때는, 어, 북동풍이 분다고 좀 나와 있는데, 자, 지금 동풍이 불어가지고 원래는 제가 지세포 쪽으로 가려고 했는데 장소를 조금 변경을 했습니다. 그나마 등바람을 맞으면서, 어, 낚시하는 게 나아가지고, 어, 거제 옥림 도보 갯바위 쪽으로 와가지고 지금 촬영 중입니다. 잠깐 수심 체크를 제가 좀 해봤는데, 자, 여기 수심 체크를 해봤는데, 어, 여기 같은 경우는, 어, 만조시의 경우입니다. 자, 만조시에는, 어, 바람 수심이 한 사, 오 미터 정도 되고 한 이십, 삼십 미터 정도 장타시에 거의 한 육 미터, 한 육에서 한 칠 미터 여바, 어, 여바 지형으로, 그렇게 여바 지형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그럼 저는 빨리 채배를 해가지고 바로 감성돔 낚시를 또 재밌게 해보겠습니다. 자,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자, 오늘의 채비를 제가 조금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의 채비입니다. 오늘 저는 일 호 낚싯대를 들었습니다. 어, 일 호 오공 로드에 어, 릴은 삼천 번, 원줄은 노을이 조금 있는 관계로 semi-float 이 점 오 호 원줄을 좀 선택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늘 어신찌는 일 점 오 호, 일 점 오 호 어신찌인데 지금 보시면 바다에 너울이 조금 많이 일렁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약간의 둥근형의 어신찌를 선택을 했습니다. 지금처럼 너울이 조금 있고 어, 파도가 조금 있는 날에는 어, 본류를 태우기 위해서 조금 둥근형의 조류를 잘 태우기 위해서 둥근형의 어신찌를 선택을 했고, 그리고 바로 아래 오늘은 순간 수중찌입니다. 순간 수중찌 일 점 오 호에 어, 도래는 십이 호 도래, 바로 아래 목줄은 오늘, 오늘 일 점 오 호, 일 점 오 호 목줄 이 점 오 미터 길이에 어, 감성돔 바늘 이 호를 묶고 오늘 감성돔 낚시를 한번 이어나가 보겠습니다. 오늘 미끼는 먼저 경단부터 시작을 합니다. 경단. 자, 첫 번째 캐스팅 들어갑니다. 지금 보시면 조류가 조금 빨라 가지고 저는 지금 일 점 오 고부력찌로 지금 찌를 흘리고 있어요. 어, 수심은 막 그리 깊지는 않은데 제가 또 일 점 오 찌를 왜 선택을 했냐면 어, 지금 또 중동물로 또 넘어가면서 어, 또 조류도 빨라지고 어, 너울성 파도도 좀 심해가지고 음, 저부력찌로는 조금 힘들 것 같더라고요. 일단 발 앞은 뭐 노을이 좀 있어가지고 멀리 조류를 좀 태우면서 공략을 하고 있습니다. 아따, 근데 조류가 조금 겁나게 빠르네요. 물이 아마 좀 죽어야 입질이 들어올 것 같습니다. 음, 맞지? 입질이죠. 지금 하늘에 비가 조금씩 내리고 있는데 되도록이면 갯바위는 항상 안전에 유의하면서 음, 비가 오면 갯바위는 좀 미끄럽기 때문에 음, 물 안 들어오는 곳에서 안전하게 낚시를 해야 됩니다.
어, 지금 여기 조류 같은 경우는 어, 들물 시에는 음, 좌측에서 우측으로 지금 조류가 흘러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반대로 음, 날물 시에는 조류가 음, 우측에서 좌로 아마 흘러가겠죠. 자, 또 열심히 또 찌를 흘리고 있는데 아직 밑밥이 조금 더 들어가 봐야 아마 입질이 좀 들어올 것 같네요. 왔다. 뭐가 한 마리 왔습니다. 아, 또 다시 아, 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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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군데군데 얘들이 많이 박혀 있어 가지고 계속 이 상태로 조류만 잘 가준다면 아마 감성돔이 막 한두 마리 정도 물어줄 것으로 보이는데, 자, 다시 한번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왔다. 왔다. 뭐가 한 마리 물었습니다. 여러분, 첫 고기로 쏨뱅이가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자, 용치놀래기 한 마리 또 손맛을 봤습니다. 만조 시간대로 조금 접어드니까 밑밥도 어느 정도 들어가고 하니까 인자 고기들이 조금 활성도를 보이기 시작합니다. 이제 물도 이 시간대로 좀 넘어왔습니다. 조류도 아까 전보다는 어느 정도 죽었고, 근데 이거 뭐 용치놀래기만 계속 뭅니다 물어.
또 용치 놀래기 한 마리 올라왔습니다. 와, 바닥을 계속 끌는데 아직 감성돔들이 입을 안 열어주고 있네요. 좀 더 파이팅 해보겠습니다. 아직도 구독을 안 했다고요? 와, 알림 설정은 뭐 디저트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합니다. 이제 시간은 오후 세 시로 조금 접어들었습니다. 이제 초난물이 이제 조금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태인데, 아, 갑자기 이제 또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아, 오늘 예보상 오후에 비가 조금 나와 있다, 아, 비가 조금 온다고 나와 있었는데 지금 이제 비가 방울이 조금씩, 빗방울이 조금씩 떨어지기 시작을 합니다. 아마 낚시는 아마 여기서 한두 시간 정도만 하고 아마 접어야 할 것 같습니다. 이제 또 구름도 조금 많이 끼었고 아마 좀 있으면 비가 조금 더 많이 내릴 것으로 지금 예상을 한번 해봅니다. 오늘 제가 낚시하고 있는 이곳은 거제시 일운면 옥림에 있는 도보 갯바위에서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어, 이곳을 좀 더 쉽게 찾기 위해서는 어, 네이버에서 카페 채용을 검색을 하시면 좀 더 쉽게 찾을 수 있습니다. 또 저 멀리 또 지심도라는 섬이 또 제 앞에 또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안 데크길을 조금 한 오에서 한 십 분 정도 걸어 오시다 보면 바로 아래쪽에 데크길 끝나는 부분에 또 갯바위가 바로 보입니다.
와, 마지막 고기로 노래미가 한 마리 사이즈 괜찮은 게 물었습니다. 아따, 씨알 좋네요. 자, 오늘 저는 이 고기를 마지막으로 오늘 낚시는 이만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오늘 갯바위 청소를 마치고 낚시를 마무리합니다. 자, 저는 오늘 갯바위 청소를 마치고 낚시를 마무리합니다. 자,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한 마리 했습니다. 한 마리 했어요. 와, 한 마리 했습니다.